은방울 나왔네요. 은방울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은방울은 이렇게 요런 꽃이 피죠. 아, 이쁘다. 은방울 촉이 한 촉씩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이식하면은 꽃은 다 피울 겁니다. 이렇게 은방울. 향기 겹수선화, 겹수선화고요. 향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꽃도 겹이고요. 꽃도 겹이고 너무 예뻐요. 향이 좋아서 진짜 좋아요. 색깔이 두 종류예요. 이거, 이 색깔. 할미꽃, 동강할미꽃이라네요. 종류는 이렇게 자주색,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와서 여기 보라색 동강할미꽃이에요. 아, 이쁘다. 동강할미꽃. 만병초, 만병초 레드, 빨강이 진빨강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이거든요. 꽃대가 엄청나네요. 이게 지금 화분 이렇게 엄청 크고요. 이렇게 크고, 아, 어마어마해요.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이거고요. 꽃대를 셀 수가 없어요. 꽃대를 셀 수가 없어. 와, 이게 다 피면 어떡할 거야 이게. <laughs> 만병초예요. 만병초. 여기도 만병초. 엄청 좋아요. 꽃대가 장난 아닙니다. 꽃대가, 꽃몽우리가. 레오폴드 철쭉 미니 사이즈 나왔어요. 10cm 미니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나왔거든요. 이렇게요. 레오폴드 꽃은 여전히 예쁘죠? 여전히 이렇게 예쁘고요. 이렇게 화사하고 예쁘고 오렌지색하고 화이트가 너무 예뻐요. 철쭉입니다. 요즘 생각보다 이 상품이 참 귀한 상품이라서 작은 것부터 키우시는 분들은 지금 가져가세요.
은엽 가자니아. 은엽 가자니아는 이렇게 잎이 은색으로 꼭 서리 맞은 것처럼 뽀얀 이 잎사귀가 참 이뻐요. 그리고 꽃이 크고 줄무늬가 있어서 너무 화려하고 예쁘거든요. 은엽 가자니아 지금 상태 좋고요. 보세요. 밥도 이렇게 좋아요. 가자니아는 베란다에서 월동 가능하고요. 나중에는 목대처럼 목대가 올라가 가지고 되게 예쁘거든요. 가자니아 한번 업어가 보세요. 키우면은 정말 이쁠 겁니다. 이거 꽃 보면은 참 예뻐요. 일반 가자니아보다 꽃이 좀 크고 화려하고 예쁩니다. 가자니아 왔어요. 레오폴드 철쭉 미니 사이즈 나왔어요. 10cm 미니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나왔거든요. 이렇게요. 레오폴드 꽃은 여전히 예쁘죠? 여전히 이렇게 예쁘고요. 이렇게 화사하고 예쁘고 오렌지색하고 화이트가 너무 예뻐요. 철쭉입니다. 요즘 생각보다 이 상품이 참 귀한 상품이라서 작은 것부터 키우시는 분들은 지금 가져가세요. 버뮤다 제라늄 화이트인데 깔끔한 화이트에 가끔씩 이렇게 핑크색 점이 있어요. <laughs> 더 귀엽고 이쁜데요. 이 색깔이 화이트가 구하기가 참 어려운데 이렇게 화이트를 데리고 왔거든요. 화이트 어떤 분이 또 찾으셨는데 또 이렇게 갖고 왔고요. 화이트가 깔끔한, 너무 화사합니다. 깔끔한 게 큰 사이즈고요. 15cm 지름이면서 큰 사이즈입니다. 화이트 버뮤다 제라늄, 버뮤다 제라늄 세 가지 화이트하고 핑크 투톤, 자주색 투톤, 이또 화이트하고 자주하고 투톤, 이렇게 세 가지 가지고 왔거든요. 화이트가 정말 예뻐요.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핑크하고 자주라 그래야 되나? 이 투톤, 핑크 투톤, 화이트 투톤. <laughs> 꽃대가 지금 엄청 나오고 있어요. 지금 세 가지. 아, 여기서도 나오고 있네.
귀여운 게 <laughs> 예쁘죠? 세 가지 들어왔어요. 세 가지. 예쁜 색으로만 골라왔는데 또 고객님들은 어떤 색을 선호하실지 모르겠네요. 이게 화이트, 화이트 자주 투톤, 핑크 투톤 이렇게 들어왔어요. 요거만 이렇게 일단 올려 놓을게요. 백정화 사이즈 큰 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하얀 게 이쁘거든요. 별꽃처럼. 이렇게 백정화 사이즈 커요. 백정화가 이렇게 큰 사이즈는 잘 없거든요. 잘 없는데 어떻게 하다가 들어왔어요. 보세요. 거의 40cm. 큼직한 사이즈거든요. 작은 미니 10cm 짜리들은 덜어 있어요. 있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잘 없어요. 꽃을 지금 엄청 맺고 있거든요. 다닥다닥 맺고 있고, 백정화도 단정화도 비슷한데 백정화랑 단정화랑, 단정화는 보라색이고 백정화는 이렇게 흰색입니다. 흰색은 흰색대로 예쁘고 꽃이 지금 많이 달리고 나오고 있거든요. 목질화가 아주 잘 돼 있어 갖고 예뻐요. 백정화, 목마가렛 겹 핑크 목마가렛 15cm 화분이고요. 풍성합니다. 꽃대도 주렁주렁 나오고 있고요. 이제 피고 있고 조금 더 피면은 요런 꽃이 됩니다. 핑크 겹. 아, 엄청 풍성하네요. 핑크 겹 목마가렛입니다. 핑크. 긴잎 칼마삭입니다. 긴잎 칼마삭 길어요. 긴잎 칼마삭. 지금 상태가 겨울을 나면서 색깔이 이제 자색으로 이렇게 움츠리고 있더니 지금 다시 또 푸릇푸릇해지고 있네요. 긴잎 칼마삭입니다. 12cm 화분이에요. 12cm 화분 풍성하고요. 사이즈 좋고 지금 이제 새순 나면서 막 길어질 것 같아요. 넝쿨이 아직 이렇게 작년 거가 아직 안 잘려져 있어 가지고 이걸 싹 다듬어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떨지 지금 이러고 망설이고 있는데, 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냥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잠시 보류하고 있어요. 이거는 긴잎 칼마삭. 지금 보면은 새순이 막 이렇게 싹싹싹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멈췄었는데 싹 올라오고 있네요. 엄청 나오네. 이렇게 긴잎 칼마삭입니다.